안녕하십니까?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남자 MBC 미디어 해설사 김태홍입니다. 오늘 또 제가 또 그 면접 인솔 동반하러 지금 가고 있는데, 여기는 저 DMC 그 YTN과 SBS 그리고 MBC가 사이에 있는 길을 걷고 있습니다. 잠깐 보면은 이쪽이 지금 보이는 것이 SBS, 그 다음 보이는 건물이 YTN, 그 다음 보이는 건물이 저쪽 빨강으로 된 것이 그 CJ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여기 YTN 중계차도 보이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에 DMC 단지에서 이렇게 방송사들이 이렇게 쭉 몰려 있는데, 오늘은 저는 MBC를 가고 있습니다. 지금 가운데 보이는 것이 방송센터, 그리고 이쪽에 보이는 것이 미디어센터, 그리고 또 가운데 있는 것이 경영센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저는 지금 문화의 광장, MBC 광장을 걸어서 MBC 현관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는 MBC 현관으로 들어가서 오늘 또 일정을 오늘 또 MBC 오래간만에 와서 MBC 구내식당에서 점심을 먹으면서 점심 영상도 제가 한번 담아보면서 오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BC 편성 제작 정산보조 지원 공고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원 공고를 보면은 이렇게 경력 무관 이렇게 돼 있죠. 경력 무관 돼 있고, 업무 내용은 제작 정산보조, 사업 정산보조, 행정지원 보조, 또 편성 제작 서무 이렇게 돼 있고, 학력은 초대졸 이상 돼 있고 신입도 가능하고 2년 정도 경력을 좋아한다. 그래서 전산 지식이 있으면 좋다. 그리고 꼼꼼하고 성실하면 좋다. 그리고 오해 활용력이 있으면 좋다. 이런 거가 지원 공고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보면은 이제 정산보조 근무 조건 이렇게 봤어요. 보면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9시 출근해서 18시 퇴근이다. 난 식산 얘기죠. 그리고 급여 조건은 296만 3천 원이다. 세전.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시간의 수당이 별도로 있다. 그 다음에 식대도 별도로 있다. 그리고 상여금도 별도로 있다. 그래서 이런 게, 그리고 이런 게 돼 있고, 금요일 2, 4주차 금요일은 4시간 근무다. 이게 4.5 정도 근무한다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전형 절차는 서류 전형, 그래서 합격이 되면은 면접을 진행하고 그 다음에 최종 합격, 이런 순서로 돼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슬라이드 보면은 이번엔 저 지원자 경력 사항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경력 사항을 보도록 하니까 재직 기간이 이 양반이 이제 한국해양과학기술원, 극지연구소 이런 데서 행정지원, 폐기물 처리, 비용 정리, 청구 이런 일들을 했어요. 그래서 취조식을 받고 계약 만료로 되어 있고 OA 활용 능력들이 이렇게 있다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다음 보면은 이제 이 양반이 면접을 보고 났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면접을 얘기를 여러 가지 팁을 얘기했었고 또 면접을 어떻게 봤는지 제가 한번 이제 전화를 통화봤는데 면접관은 3명으로 1인 면접으로 진행했다. 그러니까 3명의 면접관은 한 명씩 들어와서 이렇게 한 거 돼 있다. 그래서 처음에는 자기소개를 하라고 그랬고, 그 다음에 경력 아까 그 지질연구소 있었다 그랬죠. 그 경력을 얘기하고 문서 활용 능력이 있는지 여쭤보고, 공백 기간에, 이거 공백 기간에 보니까 이분은 공백 기간이 한 2년 정도 했었는데 뭐 했냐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이제 여러 가지 알바를 했었는데 그 알바를 이렇게 표기하기 뭐해서 안 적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 합니다. 그래서 학교 생활 할 때 힘든 게 무엇인지 또 이걸 여쭤봤대요. 그래서 대답을 잘했고, 업무 실수로 인한 문제 발생 시 위기 대처 능력, 이거를 여쭤봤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면접 볼 때 이런 걸 하나씩 넣어봐요. 이렇게 해서 이 친구가 이게 정답이 없는 건데 이 친구가 어떻게 그것을 해결하는지 그걸 해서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자기 실수로 일을 제 시간에 못 맞췄을 때 어떻게 할 거냐 이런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자기 의사 팀장한테 보고하고 자기가 늦게라도 근무해서 그걸 마감해서 그 다음 아침 9시까지 정리를 해결 놓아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웃으면서 분위기가 좋게 진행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모의 면접을 했는데 사전에 제가 이제 모의 면접을 해서 좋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슬라이드 보면은 그분과 이제 끝난 다음에 문자를 교환했어요. 그래서 이제 문자를 교환해서 이렇게 해서 오늘 면접을 주신 팁으로 잘 활용했다. 그래서 제가 끝까지 응원하겠노라 이렇게 또 제가 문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합격이 됐어요. 합격이 돼가지고 제가 확인해보니까 합격이 돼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문자를 보냈어요. 축하할자. 그래서 이제 합격이 돼서 이제 파견 근로 계약서 쓰는데 그 내용은 제가 유튜브하는 유튜브에 잘 나왔으니까 그걸 참고해라. 이렇게 해서 이제 고맙다고 얘기를 했고, 또 며칠 뒤에 보니까 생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생일 축하 문자를 보내서 이렇게 또 문자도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다음 보면은 이분이 이제 합격한 분석을 한번 해봤어요. 해봤더니 비교적 침착하게 응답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기존 직장에서 비슷한 업무를 한 것이 장점이 합격 요인이 됐다고 저는 보고요. 모의 면접 시 진행한 내용을 비교적 충실히 응답했다. 모의 면접 시 진행한 자기소개하는 방법, 왜 이 업무를 지원했는지 이런 걸 다 했는데 그런 것에 대해서 잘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다른 점보다 나이가 또 한 살 많은 게 또 장점으로 작용해서 아마 안정적으로 하지 않을까 해서 합격이 됐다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MBC 편성 제작 정산 보조 면접과 이력 그리고 공고 등을 살펴보았습니다.
요즘에 제 유튜브를 보고 이렇게 파견 준비하는 친구들이 꽤 많이 있어요. 그래서 파견업에 대해서 제가 계속해서 이 아주 작은 거라도 이렇게 준비해서 제 유튜브에 이렇게 깨알같이 올릴 테니까 제 유튜브를 잘 봐주시면 여러분들이 파견 업무를 통해서 또 결국엔 방송사에 정식 사원으로 되는 날까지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 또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요 아래 보이는 이메일로 주소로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매니저와 함께 성심성의껏 여러분들의 취업 진로를 위해서 120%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다른 파견 영상에서 만나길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